천육백오십오 장으로 영광 올리시겠습니다. 한 번 드린 몸이 오니 어찌 다시 물으리요. 일편단심 주만 위해 죽도록 충성하리. 힘과 재주 부족하나 주만 따라 가오리라. 힘과 재주 부족하나 주만 따라 가오리라. 한 번 바친 나의 생명 어찌 다시 물으리요. 이 생명이 끝날 때까지 죽도록 충성하리. 명예지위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오리라. 명예지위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오리라. 한 번 바친 몸이 오니 어찌 다시 물으리요. 일편단심 주만 위해 죽도록 충성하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 뜻대로 하옵소서. 주의 뜻대로 하옵시고 주 뜻대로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아멘.
아멘. 자, 오전에 이어서 오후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심이 아니라 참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경멸히 여기시는, 여기시는 분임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은 경멸히 여기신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이 장 육 절 십일 절에 십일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무엇으로 하시고?
영생으로 하시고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탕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그러므로 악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에게 무엇이 임한다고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누구에게요?
유대인에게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무엇으로 취하지 아니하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까?
외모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영적 성장을 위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힘써 순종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와 축복을 내리시고 있는가, 이것을 바르게 알아야 우리가 세상 살아감에 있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이때 힘과 용기를 얻어서 우리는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며 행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그 말씀을 즐거이 순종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어떤 은혜와 축복을 보장하신다고요? 풍족하고 윤택한 삶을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풍족하게 될 것이요 남을 윤택케 하는 자는 윤택하여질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요? 구제를 하라는 것입니다. 구제를 하면 어떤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고요? 풍족하고 윤택한 삶을 하나님은 보장해 주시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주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누구에게 안겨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주는 자에게 아멘 안겨주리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우리는 조금 줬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으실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갚으신다 그랬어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누가 수지 맞는 거예요? 주는 자가 복이 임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과도하게 아낀다 해서 부해지고 넉넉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리어 가난해질 뿐이라는 것을 알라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잠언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된다? 아끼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인색한 마음으로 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명기 십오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구제할 때 은밀히 해야 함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구제할 때는 은밀히 해야지 드러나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다 같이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으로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아멘.
어떤 사람은 자기 의를 드러내서 자랑을 많이 해요. 난 뭐 얼마나 구제하고 나는 뭐 개척교회를 뭐 열 개를 섬겨서 주고, 그거 다 자기 자랑임을 믿습니다. 자기가 한 일은 실상 영적으로 들여다보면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가 가진 모든 재물은 실상은 누구 것이에요?
모두가 다 하나님 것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그를 사랑해서 그에게 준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겸손히 십자가 뒤에 주님 뒤에 숨어서 주님이 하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지만이 주인에게 상급을 받고 칭찬을 받고 은총을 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다음은 부모 공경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면은 우리는 누구를 존중히 여겨서 예수님을 존중히 여겨서 그의 말씀대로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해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은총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장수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하면서 떠나서 평생 자기를 공경해달라고 이런 어리석은 이런 정말 육중심의 크리스찬들도 수없이 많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진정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임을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순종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그건 다름 아닌 만사가 형통케 하는 축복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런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고 들에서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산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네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알렐루야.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세상에 이렇게 만사형통한 축복을 약속하고 선언하는 그런 신이 세상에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 위에 다른 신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고 형통케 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함으로 이 축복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더 하나님의 약속을 살펴봅시다. 네 대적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이렇게 안전히 우리를 누가 보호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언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가 복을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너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컫음을 세계 만민을 보고 만민이 보고 두려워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가 복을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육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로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기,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개떡같이 섬길지 섬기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찰떡같이 참되게 섬겨야 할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왜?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부지불식간에 어떤 일을 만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한 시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 어떤 사기를 당하고 해코지를 당하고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런 인생인데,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불편함과 그리고 위험과 그런 모든 수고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형통케 해주신다 그런 말인데, 그렇게 약속하고 계신데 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요 순종하는 것조차 요거 하나 못하고 살아가지 살아가면 실로 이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냐 하는 것이죠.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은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은 실상 복의 길을 만들어 놓으신 이 길로 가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멘.
웃기는 얘기 아니에요. 누구나가 복받기를 사모하고 누구나 강건하기를 원하고 누구나 하나님 은총 속에 거룩한 삶을 살기, 살기를 원하지만은 실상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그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는 그렇게 많지를 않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럼 나는 이 축복을 안 받고 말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 길로 가면 그 삶이 편합니까? 그 삶, 그 삶이 안전합니까? 천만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고 계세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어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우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곤고와 견책을 내리사 망하여 속히 파멸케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얻을 땅에서 필경은 너를 멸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상한과 학질과 한자와 풍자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이 너를 따라 너를 진멸케 할 것이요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된 대로 기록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손의 재앙을 극렬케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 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너의 멸망하기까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침과 눈먼과 경심증으로 치시리니 소경이 어두운 데 더듬는 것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치 못하며 항상 압제와 노력을 당할 뿐이라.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며 너희 하늘에 너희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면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이왕에 여호와께서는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로 번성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는 땅에 거기서 뽑힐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 중에 어리석은 사람이다.
아멘.
왜? 하나님이 그렇게 두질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아멘.
이유는 자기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시고 자기에게 기쁨과 평화, 은총과 축복을, 행복을 위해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 살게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애써 부인하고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눈을 촉범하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그를 가만두시겠냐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여튼간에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이 사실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세상 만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행복, 불행을 홀로 주장하시고 그리고 삶과 죽음을 홀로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이건 거절할 수 없는 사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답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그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겠습니까?
아멘.
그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며 따르겠습니까?
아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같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이름이 나라의 뜻이 하늘에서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